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일요일이다 보니 좀 한산한, 네, 손님이 많이 <laughs> 없습니다. 네, 오늘 되게 한산하고요. 네, 그래도 좋은 차 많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며칠 전부터 목이 조금 아프더니 코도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서 또 촬영을 하려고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도 감기 꼭 조심하시고, 네, 따뜻하게 지금 환절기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따뜻한 물 많이 마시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국 최저가를 자랑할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소개시켜드릴게요. 제네시스 G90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2019년 4월에 등록된 2019년형으로 나온 모델로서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또 이 차량은 검정색 외관에 속안에는 초코 브라운, 네, 진한 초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당연히 유리막 코팅해서 네, 더욱더 반질반질하고요. 휠은 복원 서비스를 예약해놨습니다. 고객님들이 이 영상을 볼 때쯤이면 휠 복원까지 완비되어 있는 상태로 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고하실 때는 정비도 깨끗하게 보고요. 엔진오일이나 항균 필터 교환까지 해드리니까요. 더욱더 좋은 차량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꼼꼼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3.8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가장 3.8에서 가장 높은 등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본넷 상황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본넷뿐만 아니라 네, 이 겉에 본넷 속 안에뿐만 아니라 겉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진짜 반질반질 진짜 광택과 함께 유리막 코팅이 정말 빛을 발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위에는 전방 카메라 있고 밑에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습니다. 하고 차량 번호는 183 너구리 너의 4523번, 4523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고요. 네, 옆쪽에서 보셔도 정말 완벽한 차량. 그리고 휠도 그냥 타셔도 되지만 진짜 조금씩 진짜 조금 흠집이 있습니다. 요런 정도는 전부 다 복원을 해서 깨끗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뒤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고요. 옆에서 보셔도 문콕이나 뭐 어떠한 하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앞뒤 범퍼 단차 없고요. 네, 뒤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G90 3.8 H트랙 4륜의 차량입니다. 네, 대형차는 빠져서는 안 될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롬 몰딩이 되어 있어서 어느 외제차보다도 더욱더 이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침수차이거나 킬로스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도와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니깐요. 친필로 서명까지 해드리니까 믿고 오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엠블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차량 고스트 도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스트 도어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차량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차량을 열었더니 초코 브라운 내장이 보이네요. 이 위에는 가죽과 함께 초코 브라운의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요. 리얼 우드와 함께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빨간 색깔로 ambient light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이쪽 팔걸이 쪽 보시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 거기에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시트 상태 보시면 진짜 눌림도 많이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격자 무늬의 파이핑까지, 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요. 이쪽에 보시면 22가지 전동 시트, 허리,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장기간 운전을 하셔도 굉장히 편안한 착화감을 가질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고 이쪽에 보시면 리얼 우드와 ambient light 하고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보험료 5% 혜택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옆에 쪽에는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그리고 이쪽에는 핸들 상태 보시면 네, 굉장히 깨끗하고요. 진한 초코 브라운 내장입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도 초코 브라운인데요. 네, 깨끗하고 진짜 뭐 기스 없을 정도로 잘 관리해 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walk-in 시트 있고요. 또 보조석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는데 깨끗하죠. 네, 흠잡을 곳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메모리 시트와 함께 리얼 우드 하고 이쪽에는 팔걸이 하고 천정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정말 깨끗하고 때가 안 타는 더욱더 진한 초코 브라운 내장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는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앞에만 보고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킬로수, 요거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11만 4,300km 주행을 한 차량으로 아직 보증이 남아있고요. 엔진 미션 상태는 정말 끝내주니까 제가 시운전도 해본 차량이고요. 끝내주는 차량 한번 보러 오셔도 좋고 탁송 받으셔도 만족할 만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가 장착돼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쪽에는 블루투스 기능이나 제네시스 마크가 돋보이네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요. 초코 브라운의 이 핸들이 정말 진짜 초콜릿 느낌이 나서 한번 깨물어 먹고 싶네요. 네, 이쪽에 보시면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에도 더욱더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고 이 옆에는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인데요. EQ900보다 업그레이드 된 게 이 차량은 자동 업그레이드 시스템과 함께 터치가 가능합니다. 네, 정말 매력적으로 바뀐 것 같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around view 시스템 정말 획기적인데요. 주차를 하실 때 진짜 사방이 다 보이기 때문에 사각지대가 없다고 보셔도 되실 정도로 정확한 around view입니다. 진짜 주차가 진짜 손쉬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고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과 공조장치 있고요. 전부 다 하나하나 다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요 위에 쪽도 다 가죽 재질로 되어 있고요. 전자기어봉이랑 주차 모드, 주차 센서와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또 리얼 우드가 되어 있고요. 키는 스마트 키 하나와 카드 키 하나, 그래서 총 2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DIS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열선과 통풍 시트 양쪽에 있고 열선 핸들과 뒷좌석 커튼 버튼인데요. 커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 잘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 바로 밑에, 네, 그 바로 밑에는 공기청정기입니다. 공기청정 기능까지 가능하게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뒤쪽 넘어가기 전에 위에 쪽에 보시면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네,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굉장히 핸드폰으로 조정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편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뒤쪽 위에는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고요. 검은색 마감에 초콜릿색으로 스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리얼 우드와 함께 프레스티지만의 특권 뒷좌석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그 밑에 쪽에는 ambient light 빨간 색깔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고 뒤쪽도 팔걸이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당연히 있습니다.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가까이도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300만원가량의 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뒤쪽에서 타실 때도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네, 진짜 안락한 착화감 가질 수 있으시고요. 뒤쪽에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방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뒤쪽도 시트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 고급스럽습니다. 네, 정말 깨끗하죠. 네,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 시트, 이게 바로 그 고급스러움 아닐까 싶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엠블럼 마킹이 되어 있고요. 팔걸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도 USB 단자가 있고 또 이쪽에는 뒷좌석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그리고 DIS 장착되어 있고 그 위에 쪽에는 열선과 통풍 시트 양쪽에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까지 장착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 위쪽에는 프로토 에어컨하고 이쪽에 이제 음료 컵 받이 있고요. 그리고 2열 송풍구와 B열 송풍구, 네, 양쪽에서 감싸듯이 시원한 바람이나 따뜻한 바람을 맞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정말 관리를 잘 해놓으신 게, 네, 이게 바로 무엇이냐. 네, 공기청정 기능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사제로 <laughs> 달아놓으신 거고요. 그래서 더더욱더 차량 관리를 잘 해놓으셨다는 게 티가 딱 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전국 최저가 확인해 보셔야겠죠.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이렇게 깨끗하고 정비가 완료되어 있는 차량, 정말 좋은 차량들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시면서 받아보셔도 좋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영상도 괜찮다 싶으시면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은 필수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최대한으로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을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시세만 저렴한 게 아니라 차량은 다른 차량들보다 훨씬 더 괜찮은 차량, 좋은 차량, 엔진 미션까지 완벽한 차량으로 소개를 많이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믿고 많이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19년 4월에 등록된 완전 무사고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11만 4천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아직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300만원을 추가한 차량으로서 더더욱더 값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요. 휠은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한 차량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출고하실 때는 정비와 함께 엔진오일 서비스, 항균 필터 서비스까지 해드리니까요. 그 점도 추가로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 차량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바로바로 금액은 4,690만원. 네, 전국 최저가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라 차량 상태는 5천만원, 6천만원 차량과 비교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는 정말 좋은 차량으로 자신있게 갖고 왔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오늘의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 내일 영상, 모레 영상도 맨날 맨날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세보다 저렴한 차량, 거기에 차량도 좋은 차량, 네, 바로 좋은차TV에서 지향하는 바이고요. 많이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꼭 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